여기는 다진 마늘 안 넣어요. 꼭 나 한 대로만 하시오. 음에 내가 그게 서임 단나 죽다 소리를 안 할 수가 없단 게.
<laughs>
봐봐요. 얼마나 맛있게 고수내가 뻘뻘 나갖고 아주.
안녕하세요. 아따아줌마예요. 오늘은 김무침을 준비했어요. 저희 구독자님들이 주문해갖고 드셨을 때 아주 맛있다고 하는 그 김무침이거든요. 그 레시피 그대로 가르쳐 드릴게요.
이제 김자반 무치게 찢어 볼게요.
네.
자반 이렇게 다 찢어 놨어요. 네, 양념 준비해 볼게요. 쪽파 세 가닥 잘게 줬을게요.
<laughs> 잘게 져서 한다고요.
잘게 썬단 말이요.
<laughs> 송송 썰 거예요.
찰떡같이 꿀떡같이 알아 잡수시오. 당근도 썰어갖고 잘게 줬을게요.
<laughs> 이렇게 잘게 다진단 말 젖은다 안 해요. 우리 할머니가 지금 열심히 젖으고 있습니다. <laughs>
이제 김자반 무칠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
예.
맛술,
자,
간장, 이제 물,
물.
이제 설탕. 그리고 설탕이 잘 녹아야 돼. 그래야 무치면 단데는 달고 안 단데는 안 달더라네.
예.
그리고 골고루 젖어줘야 딱 녹아갖고 맛있게 무쳐지지.
네.
이제 무쳐볼게요.
네.
자반 무칠 때 물을 약간 넣어야 이러고 촉촉하게 무쳐져. 그냥은 안 무쳐져. 당근 이로 썰어놓은 게 이쁘지라. 이제 참기름도 쳐봐.
네. 참기름.
이제 깨.
이제 깨.
<laughs> 아따, 고순내가 벌벌 나고 맛있겠네. 구수잔이 잘 봤지라. 이러고 무친 거. 쪽파 다지고 당근 다지고 가진 양념 다 넣고. 여기는 다진 마늘 안 넣어요.
맛있게 무쳐졌네.
맛있게 무쳐졌어. 꼭 나 한 대로만 하시오. 어미 자반 맛있게 나네.
아이고, 맛있는 냄새가 펄펄 나네.
어미 내가 그게 서임 단나 죽다 소리를 안 할 수가 없단 게.
<laughs>
봐봐요. 얼마나 맛있게 고수내가 뻘뻘 나갖고 아주. 당근도 이쁘게 썰어져 갖고요. 잘 봤지라?
이제 내가 한번 먹어봐야지.
한번 먹어봐. 젓갈로 집어 먹어봐.
얼마나 맛있겠는가. 꼬순내가 펄펄 나네 아주. 맛있지? 저 찢는 것도 잘 찢어야 돼. 목진이가 없이. 그래야 자반이 무쳐놓으면 맛있어. 잘 못 찢으면 무쳐진 데는 무쳐지고 안 무쳐진 데는 안 무쳐.
맛있다.
깜깜해 갖고. 이게 잘 찢어야 돼.
안 뭉치게.
안 뭉치게.
이거 완전 밥도둑, 밥도둑.
밥도둑이 닿게.
우리 구독자님도 이거 김무침 엄청 맛있다고 하시잖아요. 그 레시피 그대로 했어요. 맛있다.
맛있는 거. 아니, 질로 꼬순내가 난 게 진짜 맛있게 이렇게 무친다게. 그렇게 서임을 탔나 죽어도 모른다 하지.
아따 할머니가 오늘 또 김무침 이렇게 맛있게 무친 거 가르쳐줬으니까 좋아요, 구독은 꼭 눌러주고 아따 아줌마하고 할머니는 다음에 또 만나요.
얼마나 맛있겠는가.